오늘 약간 놀랬죠?
놀랬어요. 오.
이, 삼 초간 정적이 흐르더라고.
아.
술이 왜 튕긴다 했다 안 나오길래 나는.
아우, 강혜연 씨 안녕하세요.
와.
<laughs> 반가워요.
아, 오랜만에.
다람쥐. 아,
그래서 어? 왜 소리를 안 지르지? 이, 삼 초 뒤에
아.
계속 안 나오는 거여서 아, 오, 육 위?
그래, 나는 술이 튕긴 줄 알았다.
오 위 막 이러는데 계속 올라가.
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너무
진짜.
아, 예,
좋아하셔가지고 저도 덩달아.
어우, 최고 최고.
아.
팬인지 아시죠?
네?
<laughs> 팬입니다.
아, 알죠?
아, 아.
제가 유튜브로 항상 봐요.
영스타미디어입니다.
<laughs> 알죠, 알죠.
네, 아, 아니 항시 페이스북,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 뜨더라고.
아, 정말요?
제 친구도 있잖아.
아, 아.
그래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어때요?
<laughs> 오늘요?
소감 좀 이야기해 주세요.
오늘 너무 기분이 좋고 이번 달에 너무 좋은 일이 많은 것 같아서 더
대표님 대표인가?
아,
기분이 좋아요.
응.
아,
더 열심히 해야죠. 우리 팬분들 더 힘나시게 <laughs> 더 열심히.
아, 아, 이거 워낙에 뭐 열심히 하시고 그러니까.
아니, 더 열심히 해야죠.
아, 네.
재밌게 열심히.
네, 알겠. 늘 응원하겠습니다.
삼행시?
삼행시.
아니, 레모나?
레모나? 레.
홍시 레모나?
시작.
레.
네.
레.
모. 모.
뭐? 나.
나. <laughs> 아우, 아우, 썰렁.
뭐야? 야, 끝에 너무 찌끈찌끈하다, 야. <laughs>
하지 말라고.
그동안 사인 못 받아.
가슴 해주지 마세요.
응. 그리고 내 친구가 열혈 팬이라 사인 하나 받아달래서 요거는 이름이 김문혜.
네. 아, 진짜요? 네. 김?
김문혜.
집에 뭐 조심하라고.
어?
교회 조심하라고.
그것도 안 보는 거야.
화장품
아, 그걸 못해, 더 짧은 거.
네?
화장품
어, 받았어요, 받았어요. 여기 있어요.
여름에 더 올리는 자기 자신.
나.
고영이 또 살 많이 빠지셨어요.
다 안 받았어요?
빠지셨네요.
너, 너 그동안 못 봤지?
안 받았어요.
무슨 소리예요?
아니, 뭐, 삼십 가고 처음이잖아.
아마 화장해서 올걸요? 많이 쪘어요.
삼십하고 여기 언제
아니, 그게 안 맞네, 계속.
살 하나도 안 받았어요. 똑같아요, 똑같아요.
아, 그래요?
우리가 옷하고 다.
항상
오히려 경연 때보다 쪘어요? 아니, 많이 쪘어요.
아, 진짜요?
어 그때 진짜 많았어.
그래서 옷이 지금 다 안 맞아서.
하는 거 모습 보니까 좋네.
너무 신나죠?
내가
오랜만에 아주 신나는 일이 일어났어요.
아유.
어우, 너무 최고였어요.
<laughs> 너무 신나는 일이 일어났어요.
강혜연 씨, 아, 아, 강혜연 씨 죄송한데 멋진 포즈 한번 해줘요.
네.
벌컥, 벌컥, 벌컥.
뭘 이거.
아, 예, 아이고, 네, 아우, 예뻐요. 아, 네.
<laughs>
아, 네.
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예, 예, 예.
네, 네.
아,
감사합니다.
조심히
네.
수고하셨습니다.
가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, 뭐, 뭐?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해요, 사랑해요.